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 포도밭에 나왔습니다. 포도 이제 봉지를 다 씌우고 이제는 거의 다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수확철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지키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도
지금 이제 영상을 한, 한 이 주, 삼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봉지 씌우고 난 다음에 별다른 촬영을 하지 않았던 것은 그만큼 그때 아, 삼 주 동안 하면은 거의 한 십오 일, 이십 일 정도 되는 땡볕만 내렸자지 보여드릴 게 없어요. 뭐 봉지 씌우고 난 다음에 자라가는 것은 어, 제가 한 게 아니라 이 나무하고 날씨가 받쳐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계속적으로 겨순 자르라고 말씀드리는 것뿐이 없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수확철을 한 달 남겨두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좀 비가 올라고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맞춰서, 어, 방송하는 게 좋겠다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보면은 이게 부직포 씌워놨거든요. 부직포에 알, 이게 한번 보시죠. 투명이니까는 엄지손가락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는 캠벨이라는 품종이고요. 자, 그 다음 옆에 가셔서 요거는 이제 뭐냐면 거봉입니다. 거봉은 저보다 손, 손가락이, 어, 엄청 큽니다. 요게 좀 이제 통통하죠. 지금 현재 상태는 이렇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보면은 거봉이 아, 두 그루, 그 다음에 캄벨이 두 그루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는데, 지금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다 거의 다, 다 자랐습니다. 마지막 이제 제가 하는 거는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계속적으로 겨순이 계속 자라는 거, 그걸 막아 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겨순이 나오고 있죠. 이런 거. 예, 한번 잘라서 이렇게 이런 것도 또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열매까지 달려 있는 것도 있습니다. 요거 한 제가 요 하나 이제 얘기 말씀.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잘 한번 반대편을 볼게요. 자, 이 열매죠. 얘들도 계속적으로 한 게 뭐냐면 여기 열매를 맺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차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 이 차 성장을 막아야지 열매가 굉장히 크다는 거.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계속 한 건 뭐냐면 열매에 치중하기보다는 지금 뭐냐, 지금 겨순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연장, 이 차 성장이죠. 이 차 성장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여기 오면은 한 번씩 따줍니다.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평덕식으로 했기 때문에 사실 또 평덕식도 평덕식도 아니죠. 제 나름대로 그냥 파이프 박아 가지고, 어, 그늘 터널을 만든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뭐 평덕식이라고 볼 수 없지만 제 나름대로 보면은 평덕식입니다, 이게. 그래서 순이 돼 이제 여기 위에 보면 어디가 자라고 어디 있는지 구분을 할 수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너무 높기도 하지만은 높고 그 다음에 또 안 보이고 하기 때문에 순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아, 여기도 많이 컸네요. 여기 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순입니다. 이게 아, 이거는 지금 이제 너무 뭐 목질화 돼 가지고 이제 안 부러지네요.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게 색깔도 지금은 이제 초록색인데 나중에 되면 이렇게 색이 변합니다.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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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중에 보면은 흑색이라 할까요? 황갈색이라 할까요? 이렇게 색깔이 변하면서 꼭 점점 올라갑니다. 색깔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달려 있는 것도 여기 열매죠. 열매도 색깔이 밑에부터 어, 점차 점차 올라갑니다. 이렇게 색이 여기서부터 포도 색깔을 변해가지고 나중에 끝까지 딱 맺히고, 그러면 이제 수확이 한 요 정도 순이 요 정도 가고 나무 자체도 목질화가 되고 그러면은 수확을 한 때입니다. 그때가 언제냐? 한 팔월 한 첫 주, 둘 주 그때입니다. 제가 보니까는 한 이십 일 그 이상은 넘지를 않는 것 같아요. 캠벨 같은 경우에. 자, 거봉은 언제까지 되냐? 한 구월 이거보다 한 이 주 놓습니다. 저희가 한 마지막 단계에서 팔월 이십일이라 그러면은 한 구월 초 아니면 구월 한 십 일 늦게까지 가는 거는 구월 한 셋째 주까지 가는데 한 추석까지는 못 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예전, 예전 같은 경우에는 추석이란 그 품목에 맞춰서 한다 그러면은 예, 틈새 시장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열매가 안 자란, 어, 익은 거를 갖다가 따놓고 저장하는 방법도 좋지만은 그러면 이제 당도가 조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게 샤인머스켓입니다. 샤인머스켓은 한 시월 초쯤에, 한 시월 십일 정도 나오는 게 샤인머스켓인데, 그걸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 좀 이제 여러 가지 지베리라는 뭐 호르몬제를 사용해 가지고 빨리 익히는 방법도 있고, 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익히는 방법은. 근데 저는 뭐 자가 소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요. 어, 팔월 한 둘째 주, 아, 팔월 첫째 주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나올 텐데, 그거는 조금 신맛이 있다가 진짜 그 팔월 십오일 광복절 되면은 이, 이 여기서 이제 벌들이 나오라 옵니다. 참 희한한 게 뭐냐면은 사람보다 어, 식물이나 동물들이 더 잘 알아요. 향기를 뿜어내는데 이 포도에서 향기가 납니다. 많이 익으면요, 여기서 향기가 펄펄펄 납니다. 진짜 향기 진짜 좋습니다. 포도향 우리가 보면은 뭐 와인 향 이거 뭐 저리 가랍니다. 그때 되면은 벌들이 와서 이제 막 가해를 하고 그렇습니다. 그때 땡볕 내려찌고 그러면은 진짜 맛, 맛도 끝내주고 그렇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요. 자, 포도 같은 경우에, 이 포도 같은 경우에 지금 하셔야 될 거는 제일 먼저 겨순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장마, 다시 말해서 비가 오면은 여기 보시면은 야, 노균병이 옵니다.
노균병은 뭐 모든 병의 기본이 뭐냐면, 아, 습이 많으면 무조건 옵니다. 특히 살균제, 아, 우리가 아는 살균제가 다 보면 습이 많아서 생기는데 이십삼 도 밑으로 떨어지든지 그러면은 얘들이 병균이 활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방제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잿빛 곰팡이병 지금 약 방제를 미리 얘기를, 예방을 하시라는 거죠. 특히 어디? 요 밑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층층이 벌써 일 층, 이 층, 뭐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하다 보니까 저기 뒤에 이게 보시면 요런데 뭐 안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얘들이 그걸 알고 거기에서 뭐냐 하면은 아, 병균이 노균병이 활개를 치기 시작합니다. 대체적으로 제가 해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 요쪽으로 생겨요. 요쪽으로. 요 가운데부터. 왜 가운데부터 생기냐? 여기가 제일 낮거든, 높거든요. 층이 높습니다. 이게. 이게 층 위에 또 층이 있고 층 위에 또 층이 있기 때문에 이, 이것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여기에서 많이 생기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제가 일부러 초반에 이게 이파리를 뗐죠. 뗀 게 그냥 뗀 게 아니라 노균병도 예방하고 또 하나는 봉지 쌓기도 좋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했다는 거. 아, 다른 분들은 뭐 이파리 가지고 다 초반에 얘기하시는데 지금 보세요. 이파리 밑이라도 실제로 얘들 보면 다 건강하죠. 두 개 저희가 보면 다 언제쯤 뗐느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뗐죠. 여기 다 여기 여기도 밑에는 보면은 다 뗐습니다. 작은 것들 첫 번 여기 달리는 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포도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에서 많이 열리기 때문에 이 열리는 끝에 다섯 번째라 그러면 네 번째 순까지는 다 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면은 하나 둘 하면은 여기는 다 치고 여기는 남았다는 거. 그래도 여기 나중에 보면 얘들이 노균병의 원흉이 됩니다. 왜? 햇빛을 못 받기 때문에. 햇빛을 받으면 노균병이 생길 수가 없어요. 아, 노균병과 비슷하게 흡사하게 생긴 게 뭐냐면 흰가루병입니다. 그 흰가루병은 어디에 생기느냐? 오이, 수박 이런 데, 그 아니면 이제 호, 오이, 수박, 그 다음 호박 이런 데다가 많이 생깁니다. 지금은 호박도 햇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흰가루병이 없습니다. 흰가루병이 있는 거는 전부 다 보면 그늘이 적기 때문에 그늘에다가 노, 노, 햇빛에 노출되지 않으니까 애들이 자생적으로 곰팡이 균이 생기는 거예요. 예로 우리가 아시는 욕실하고 똑같습니다. 욕실에 있는 물때 이런 것들이 다 보면 곰팡이 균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햇빛을 못 받는데 햇빛 받으면은 다 해결됩니다. 균이 살아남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딱 하나 뭐냐면은 잿빛 곰팡이병. 그 다음에 벌레가 있을 수 있어요. 벌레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아는 벌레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는 없는데, 아, 벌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충 한 번씩 같이 방제를 해주시고, 오늘부터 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주시고, 나오시면은 한 번씩 뭐 저 위에 있는 겨순, 그 연장지라 그러죠. 이 차 성장된 거 그거 따주시면은 이제는 손볼 게 없습니다. 하여튼 결론은 지금 햇빛 농사인 이거 하나하고 지금 이제 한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정도 지금 가뭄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아침 저녁 저희가 이제 그 여기 보시면 관주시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물로 한번 이제 스프링클러로 줍니다. 어, 오늘 아침에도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땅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저 뭉쳐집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어, 여기 조금만 나가고 햇빛 나오면은 이게 쩍쩍 갈라집니다. 이게 이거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지금 대나무 여기 보시면 이거 다 나무거든요. 나무도 지금 수형도 지금 이 정도 굵습니다. 이렇게 이 튼튼합니다. 많이 노출돼 가지고 이렇게 벗겨지는 건 있, 있지만은 뿌리가 여기까지도 뻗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게 포도 뿌리입니다. 뿌리. 또 모든 식물도 이게 천근성이든지 뭐, 뭐 심근성이든지 마찬가지로 뿌리가 가지가 뻗은 만큼 뿌리도 자라기 때문에 이제는 저희가 약 한 팔 년, 이건 좀 십오 년 됐기 때문에 견고합니다. 흔들어도 웬만한, 어, 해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튼튼하게 묶, 묶어기도 했고 이제 잘 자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포도 수확을 하는 한, 한 달 남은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잿빛 곰팡이병 그 방제와 순따기, 그 다음에 벌레 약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이제 요것만 해도 요게 지금 현재 올해는 더 많아졌어요. 작년에 제가 한 오백 송이를 했거든요. 올해는 오백 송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칠백 개 넘을 것 같아요. 작년에는 거봉이 그렇게 많이 안 달렸습니다. 거봉이 숫자도 많이 들고, 근데 올해는 거봉, 이게 보시면 다 이게 거봉이거든요. 저기 옆에 있는 것도 거봉이에요. 지금 저거 지금 보시면은 여기 하나만 하더라도 한 이십 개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은 알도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어, 이것도 지금 아직 덜 자란 겁니다. 예, 더 자라면은 진짜, 아, 구슬보다 훨씬 더 커요. 자, 캠벨 같은 경우는 지금 무게가 이게 보시면 제 손바닥이 이십삼 센티미터인데 지금 요런 정도 됐습니다. 지금 한, 한, 한 십오 센티미터? 아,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아, 묵직합니다. 이제는 예, 무게도 많이 나가고, 이제는 얘들도 제가 딱 끈을 묶고 위에다가 다 이렇게, 어, 끈 처리를 했기 때문에 견고해요. 어, 몇 개는 너무 많이 달, 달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꺾어진 것도 있는데, 여기가 워낙 이제 이게 꺾어진지도 몰랐어요, 저도. 근데 지금 이제 그 상태로 바로 늙어버렸네요. 어, 그래도 내년에 여기서 다시 사실 순이 나, 싹이 나기 때문에 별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순치기 하는 거, 위에 겨순 따는 거, 이런 거.
어, 겨순 따는 거, 그 다음에 약 치는 거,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약을 지금 이 주 동안 안 쳤어요. 그 다음 이제 오늘은 이제 비가 온다니까 치시면 됩니다. 모든 것들은 살균제 같은 경우는 비가 오지 않으면은 안 치셔도 돼요. 제가 지난번에 이제 감나무 얘기할 때도, 아, 잿빛 곰팡이병 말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둥근미병 얘기할 때 같이 탄저병도 얘기했지만, 이게 처서가 지나면은 나타나는 것입니다. 보통 뭐 처서 지나면 기온이 떨어지잖아요. 그 떨어지지 않는 이제 유월달 이런 것들, 유월달, 칠월달에는 비가 올 때, 다시 말하면 그때가 기온이 한 이, 삼 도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떨어질 때 병해균이 활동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비가 딱 내려쳐서 막 포도에서 개인, 어, 광합성을 하는데도 햇빛이 찐다 그러면 병해균이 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아, 오늘 저녁부터 해가지고 나 온다니까는 미리미리 이제 방지를 하셨는데, 지금 이제 굵기도 굉장히 굵어요. 굵기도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볼펜 굵기, 우리가 보면 모나미 백오십삼 그거보다도 훨씬 더 굵고요. 지금 이것도 굵죠. 이렇게 굵은 거는 크게 열립니다. 제 여기 밑에 있는 거 이런 거 보시면은 이 볼펜 굵기보다 더 굵어요. 여기는 이런 것들은 제가 이 보시면 이렇게 굵어요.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튼실하고 받아보면은 확실히 열매가 당도도 좋고 좋습니다. 자, 이제 염려할 건 없는데 마지막까지 잘 지키는 연습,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농사에 대한 노하우입니다. 아, 저도 이제 농사를 약 한 십오 년 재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이제 가지고 있어요. 아, 이때 되면 뭐 해야 되겠다, 뭐 해야 되겠다. 아, 초보 농사님들은 조금 힘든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어, 삼 년 정도 영농일지 쓰시면은 한 중급자 됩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엔 공부를 얼마큼 하고 관심도에 따라서 농사의 기법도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조금 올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이파리에 좀 묻어 있거든요. 아, 이, 이거 이파리 묻은 거는 이 거미줄인 것 같은데, 거미줄. 아, 지금 다른 나무에도 보니까 미국 선녀벌레들이 활동하기 시작을 해요. 어, 특히 이제 과수 쪽에서 복숭아 나무 아니면은 사과나무, 어, 그런 쪽에, 아, 나중에 보시면 이제 감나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방제, 미국 선녀벌레 약 방제, 알타코아 그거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게 알 좋죠. 아, 조금 있으면 따먹었기 때문에 여기도 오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향기도 나고요. 밭에서 따먹는 것하고 마트에서 사 먹는 것하고 차이가 다릅니다. 맛보시면은 거의 다 보면 막 어우 너무 맛있다고 그냥 입에 치, 침이 마릅니다. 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